나마스테. 오늘 수련은 자기 전에 편안하게 할 수 있는 요가입니다. 두 다리를 오른쪽으로 넘겨서 현자세를 한번 잡아볼게요. 오른쪽 발목을 꺾어서 발 안쪽이 바닥에 닿도록 자세를 잡고 두 손을 머리 뒤에 가볍게 얹어봅니다. 내쉬는 숨에 상체를 오른쪽으로 기울이고 시선을 왼쪽 팔꿈치 너머 천장을 한번 바라봅니다. 오른손을 옆쪽 바닥에 편안하게 내려두고 왼손을 귀 옆으로 멀리 뻗어봅니다. 많이 내려가는 게 목적이 아니기 때문에 오른쪽 엉덩이를 바닥으로 잘 눌러주고 가슴을 열어주면서 시선을 천장 쪽으로 숨을 한번 내쉬고 마시는 숨에 up 그대로 올라옵니다. 뒤로 접어져 있는 오른다리를 앞쪽으로 가져와서 대각선으로 몸통을 살짝 오른다리 쪽으로 회전. 내쉬는 숨에 상체를 앞으로 마찬가지 등이 살짝 말려도 괜찮으니까 목과 어깨, 팔의 긴장을 모두 풀어줍니다. 오늘 하는 모든 동작들은 완벽하게 정렬을 지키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마시는 숨에 척추를 45도, 왼손을 오른발날 바깥쪽, 오른손을 허리 뒤로 감싸주며 몸통을 오른쪽으로 비틀어 봅니다. 발날 바깥쪽을 잡기가 힘들다 하면 정강이 바깥쪽에다가 혹은 허벅지 바깥쪽에다가 손을 가볍게 얹어주고 시선 제자리, 손 제자리, 척추 제자리로 오른다리는 그대로 두고 왼다리를 이번에는 무릎을 한번 세워볼게요. 오른손 왼쪽 발목을 잡아주며 몸을 오른쪽으로 기울이고 왼손을 귀 옆으로 멀리 늘려봅니다.
팔을 잡아도 좋고 손을 뻗는 게 부담스럽다면 팔꿈치를 굽히셔도 괜찮습니다. 마시는 숨에 올라오고 손 풀어주고 오른다리 안으로 접어주며 왼다리를 뒤로 현자세. 양손을 머리 뒤에 내쉬는 숨에 상체를 왼쪽으로 기울이고 가슴을 펴면서 시선을 오른쪽 천장으로 왼손을 내리면서 오른손을 귀 옆으로 멀리 뻗어 늘립니다. 자, 많이 안 내려가도 괜찮습니다. 호흡을 편안하게 하세요. 마시는 숨에 올라오고 왼다리를 대각선으로 펼쳐주고 몸통을 왼다리 쪽으로 틀어주면서 편안하게 상체를 앞쪽으로 숙여줍니다. 팔과 어깨, 목의 긴장을 다 풀어주셔야 돼요. 마시는 숨에 고개 들고 내쉬는 숨에 올라오고 오른손 왼발날 바깥쪽, 정강이 바깥쪽, 허벅지 바깥쪽 왼손을 허리 뒤로 몸통을 왼쪽으로 비틀어줍니다. 시선 제자리, 손 제자리, 척추 제자리. 오른다리를 앞쪽에다가 무릎을 세우고 왼손으로 오른쪽 발목을 가볍게 잡습니다. 왼쪽으로 몸을 기울이면서 오른손을 귀 옆으로 멀리. 자, 발이 좀 쓰러져도 괜찮아요. 대신에 가슴을 한 번 더 펴볼까요? 손가락 끝까지 늘려주고 마시는 숨에 올라오고 내쉬면서 손 풀어주고 두 다리를 안으로 모아주며 발바닥끼리 붙여주는 바다코나. 대신에 상체의 길이만큼 다리를 앞쪽으로 내려둡니다. 열려진 발바닥 사이로 내 얼굴을 깊게 가능한 만큼 묻어줍니다. 엉덩이에도 힘 풀고 목에도 힘 풀고 팔에도 힘 풀고 배꼽을 바라보며 등을 말아 올라오고 무릎을 세워주며 두 다리를 뒤로 아도무카 스바나사나 down dog으로 넘어갑니다. 손바닥으로 바닥을 강하게 밀어주면서 등을 한번 최대한 펴보세요. 마시는 숨 시선 앞으로 오른다리 앞쪽으로 가져와 single pigeon. 뒤꿈치를 회음부 쪽으로 왼다리를 뒤로 길게 뻗어낸 상태에서 여유가 된다면 상체를 앞쪽으로 숙여줍니다. 팔꿈치 내리는 거, 만세하는 거 다 좋아요. 한 손 한 손 어깨 밑에 왼발 끝 세우며 오른다리 뒤로 왼다리 앞으로. 가능하다면 상체를 앞쪽으로 숙여줍니다. 한 손 한 손 어깨 밑에 오른발 끝 세우며 왼다리 뒤로 아도무카 스바나사나.
무릎을 바닥에, 발등을 바닥에, 종아리를 허벅지 바깥쪽으로 열어내며 앉습니다. 비라사나. 무릎 사이를 골반 너비로 편안하게 열어내주고 천천히 등을 대고 뒤로 누워봅니다. supta 비라사나. 손을 머리 위로 만세. 손 제자리, 접근의 순서 반대로 척추 제자리, 비라사나. 허벅지 사이를 완벽하게 붙여주며 상체를 앞쪽으로 동그랗게 말아서 내려갑니다. 아도무카 비라사나. 정수리가 바닥에 닿아도 괜찮아요. 안 닿아도 물론 괜찮습니다. 마시는 숨에 상체 세우고 다리를 교차시키며 앞쪽으로 펼쳐내고 앉습니다. 단다아사나. 내쉬는 숨에 앞쪽으로 전굴, 파스치모따나. 등이 약간 말려도 괜찮고요. 무릎이 굽혀져도 괜찮습니다. 배꼽 쪽을 바라보며 올라오고 천천히 등을 대고 뒤로 눕습니다. 양무릎을 겨드랑이 옆쪽으로 손으로 발날 바깥쪽을 잡아주며 해피 베이비. 좌우로 왔다 갔다. 발바닥 한번 동시에 꾹 누르고 가능한 만큼 다리를 펼쳐서 손으로 발 뒤꿈치를 감싸며 왔다 갔다.
무릎을 굽혀주며 해피 베이비, 발바닥끼리 모아붙이며 나비 자세. 발 뒤꿈치를 배꼽 쪽으로 풀어주며 오른 발목을 왼무릎 위에, 손으로 왼쪽 정강이 잡아 가슴 쪽으로 당겨줍니다. 다리를 교체하며 반대로 손으로 오른쪽 정강이 잡아 가슴 쪽으로 최대한 깊게 당겨봅니다. 풀어주며 양무릎 가슴, 기지개 멀리, 손가락 발가락 꼼지락꼼지락 움직이세요. 좌우로 실룩실룩 하듯이 움직여주고 한 번에 힘을 툭 풀어줍니다. 사바아사나 완전한 이완에 들어갑니다. 습관의 반대로 몸을 돌려 세우고 천천히 자리에 편안하게 앉습니다. 마무리 호흡 들어갑니다.
깊은 호흡하며 오늘 수련 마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습니다. 나마스테.